가산세와 과징금, 가산세와 과태료. 가산세 부분 옆에다가 필기 하나 해놓으시거나 또는 따로 여백을 만드셔가지고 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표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저도 지금 같이 하는 거예요. 일단은 가산세가 있고 과징금이 있고 그 다음에 과태료가 있겠죠. 뭔가 다 벌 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규정은 어디 있냐면 가산세는 여기 있죠. 여기라는 건 이제 법의 42조에 있을 거예요. 근데 이 과징금 부분은 여기저기 퍼져 있어서 제가 뒤쪽에다가 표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그 표를 좀 보시면 되겠고, 이 과태료의 경우에는 277조에 있고 또 277조에 2에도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고 가산세, 과징금, 과태료는 이 부과하고 징수하는 주체가 누구예요? 부과와 징수는 누가 하는가? 부과징수의 주체. 일단 가산세는 누굽니까? 이거는 세관장이겠죠. 과징금은 누구예요? 이건 둘 다 다 있죠? 예, 세관장이 부과하는 과징금이 있고 또 관청장이 부과하는 과징금도 있죠. 과태료는 누가 부과합니까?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이제 세관장이 부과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277조의 과태료는 세관장이 부과합니다. 근데 277조의 2에 있는 이 과징금은 관청장이나 세관장이 부과해요. 관청장도 되고 세관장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요거 때문에 관청장도 여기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277조의 2에 있는 과징금은 요거 두 개가 다 된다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 그리고 또 뭘 비교해 볼까요? 금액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죠? 금액이. 금액보다도 사유부터 먼저 합시다. 사유. 부과징수의 사유. 가산세는 왜 부과하죠? 일단은 부족세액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부족액 징수죠. 부족액 징수. 부족세액 징수인데, 부족세액이라고 할까요? 부족세액이라고. 정확하게. 예, 부족세액 징수. 근데 이거는 일반적인 부족세액 징수가 아니라 수정신고와 경정을 할 때만 적용이 될 거예요. 그렇죠? 또는 체납세액 징수, 체납액 징수죠.
이 두 가지의 경우에 이제 가산세가 부과가 됩니다. 예전에는 이제 이 부족액 징수만 있었는데 체납세액 징수까지 더 추가가 되었죠. 그런데 이건 법의 42조의 가산세이지 사실은 더 있거든요. 42조 말고도 가산세가 여러 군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 사유일 뿐 이게 모든 사유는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어떤 것들도 있어요. 재수출 불이행도 있죠. 또 즉시 반출한 물품에 대해서 수입신고 하지 않았을 때, 예? 수입신고 불이행이 있죠. 또 뭐가 있을까요? 휴대품, 이사물품 이런 것들에 대한 신고 불이행도 있겠죠. 또 수입 반송 신고 지연, 이거는 반입일 또는 장치일부터 30일 이내에 신고하지 않거나 또는 1개월 단위로 끊어서 이제 들어오게 되는 이게 연속 통관 물품의 경우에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하지 않게 되면 수입 반송 신고 지연 가산세가 이제 부과가 되죠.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법의 42조 뿐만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법의 97조, 98조 등 여러 조항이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과징금 부분은 이건 왜 부과하죠? 과징금은 업무정지 처분에 갈음한다 그거죠. 업무정지 시키고 싶으나 그게 안 될 때 업무정지 처분에 갈음하여 과징금을 부과하죠. 그래서 여기도 네 가지가 있죠. 일단 특허보세구역에 대한 과징금이죠. 특허보세구역에 거기서 이제 업무정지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는 않고 거기서는 반입정지 등, 반입 등 정지 또는 반입정지 등이라고 하는데 이거 처분에 갈음해서 과징금 부과할 수가 있고, 또 보세운송업자 등에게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보세운송업자 등의 업무정지 처분을 갈음하여서도 과징금을 부과하죠. 사실 이거 두 개가 바로 세관장이 부과하는 과징금이고, 그리고 국가관세 종합정보망 운영사업자, 어우 말이 길다 그죠? 예. 국가관세 종합정보망 운영사업자에 대한 과징금, 그리고 또 전자문서 중개사업자에 대한 과징금, 맞죠? 예, 전자문서 중개사업자에 대한 과징금. 뭐 이거 두 개가 바로 또 관세청장이 부과하는 그런 과징금입니다. 이거 다죠? 이렇게 총 4가지의 과징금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태료는 언제 부과되나요? 이 과태료는 뭐 크게 말한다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간접적인 위해, 해가 있다. 위해 행위. 그러니까 간접적인 위해 행위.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걸 갖다가 관세 질서벌이라고 하는데요. 뭐 이런 포괄적인 그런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바로 금품 공여죠. 뇌물 주는 거. 그러다 걸리게 되면 그때는 법의 277조의 2에 의해서 금품 상당액의 일정 금액을 과태료로 내도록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부분은 바로 금액입니다. 금액. 그렇죠? 다시 한번 쭉 가보시고 금액. 가산세 금액은 또 이게 또 사유가 여러 개다 보니까 다 그것마다 또 금액들이 있죠. 일단은 1번 금액, 1번 금액은 법의 42조에 1호와 2호의 가목과 나목 이걸 이제 합친 뭐 그런 금액이 되겠고, 요 2항의 경우에는 2번에 제출 불이행의 경우에는 그때는 관세의 20%가 되겠고, 즉시반출 물품 수입신고 불이행의 경우에는 이것도 관세의 20%가 되겠고, 그 다음에 휴대품 이사물품의 경우에는 이때는 이사물품의 경우에는 20%인데 휴대품의 경우에는 40% 또는 60%가 되겠고, 그 다음에 수입 반송신고 지연 가산세의 경우에는 지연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20일 내냐 50일 내냐 80일 내냐 이외의 경우냐에 따라서 0.5, 1, 1.5, 2% 뭐 이런데, 아이고 복잡해요. 그죠? 이건 뭐 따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과징금의 경우에는 그 1번, 2번과 3번, 4번의 경우에 다르죠. 특허보세구역 등의 과징금과 이 국가관세 종합정보망 운영사업자 등에 대한 과징금이 다르죠. 모두가 다 그 업무 정지 일수에다가 일일당 과징금을 곱합니다. 그래서 업무 정지 일수가 기준인 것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곱하기 곱하기 이제 얼마를 곱하느냐. 특허보세구역 운영인에 대한 과징금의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많이 벌면 과징금도 많이 내죠. 그래서 연간 매출액의 얼마죠? 매출액의 그렇죠. 6,000분의 1이죠. 예, 매출액의 6,000분의 1을 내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국가관세 종합정보망 운영사업자에 대한 과징금의 경우에는 일정 금액으로 30만 원을 곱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뭔가 이게 지금 비교할 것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이제 과태료의 경우에는 이것도 첫 번째 상황과 두 번째 상황으로 나눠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상황, 간접적인 위해 행위를 한 경우에는 일단은 1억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죠. 맞습니까? 1억 원 이하의 과태료. 그리고 1,000만 원짜리 과태료가 있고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죠. 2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고, 그리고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있어요. 이렇게 총 5개의 과태료가 있는데, 그게 다가 아니라 277조의 2에 가면 금품 수수 및 공여라는 규정에서 이 받은 사람의 경우에는 부과징계금, 부과 의결을 받게 되지만은 준 사람이 있죠. 준 사람의 경우에는 금품 상당액의 2에 5배, 2배 이상 5배 이하, 그죠? 2에서 5배에 해당하는 그런 과태료를 내도록 그렇게 되어 있죠. 이런 것들은 미리 좀 뭐 생각해 보지 않으면은 좀 직접 그 자리에 가가지고 이걸 다 생각해내기에는 좀 쉽지 않을 거예요. 예.